예, 혹시
혹시 오늘 나왔던 그 원고 측 주장에 대해서 약간 제일 새롭다 아니면은 좀 달라졌다라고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어요?
저희들은 그렇게 생각해요. 새로운 것은 전혀 없었어요. 우리 기존 준비서면에 다 나왔던 얘기고, 오히려 1심에서 주장했던 것들 중에서는 상당 부분 빌앤킵라는 것은 뭐 그건 우리들이 나중에 그 자료도 제출했습니다. 지금 여기 회계에 관한 여러 가지 방식 중에 하나인데 이걸 인터넷 뭐 원칙으로 들고 나오는 것이 참 의아했어요. 왜 저렇게 들고 나올까 그런 생각이었는데, 그건 아마 재판부에서도 그 우리가 낸 자료, 그 국가 키스티에서 나온 자료거든요. 읽어보면은 금방 알 수 있을 거예요. 좀 무례한 얘기 아닌가 싶습니다.
이번에 반소 사유 변경건은 어떤 이유로 하시고?
제가 이제 그 첫 번째 그 변경이 아니라 추가하죠, 추가. 예, 그 한 것은 지난번에 1심에서는 우리가 피고였잖아요.
예.
소극적 당사자이고, 이제 반소에 관해서 우리가 적극적 당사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가능한 법률적인 주장을 다 하자라고 해가지고 추가했던 겁니다. 그게 특히 이제 그 상인의 보수 청구권에 대해서는 아까 재판부에서도 상당히 관심을 가지고 원고들 당신 의견은 어떠냐라고 물어보고 있는데, 그것은 나는 우리 피고들에게는 훨씬 더 쉬운 공격 무기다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뭐 원고가 어떻게 나오는지는 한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원고 나름대로 공부해서 연구해서 뭐 답변을 하겠죠. 네.
그 넷플릭스가 끼친 손실을 부당 이득으로 변환해서 그거를 받아내는 게 약간 추가적인 쟁점인 것 같은데 혹시 그 부분은 어떻게 하실?
넷플릭스가 그 끼친 손실이라는 것은 당연히 내야 될 돈을 안 내는 것이 그게 손실이거든요. 그게. 그리고 그 사람들이 당연히 내야 될 돈을 안 내고 있다는 것이 그 사람들의 이익이고. 근데 문제는 그러면 당연히 내야 될 법률상 의무가 있느냐, 그게 쟁점 아니겠습니까? 우리는 있다는 것이고 자기들은 없다는 건데, 제일 중요한 쟁점은 과연 이 컨텐츠를 그 넷플릭스가 만든 뭐 오징어 게임 뭐 등등 여러 영화 같은 것을 우리들 그 수용가에게 그 최종 이용자들한테 보내주는 그 의무가 누가 있느냐, 이게 중요한 쟁점 중에 하나예요. 우리는 넷플릭스 너희들이 만든 CP들이 하라는 것이고, 저쪽에 그 원고들 주장, 아 그건 ISP가 해야 된다라고 하는데, 그건 그 쟁점인데, 그건 판단의 문제만 남은 것 같아요. 그건 약관 해석의 문제라서 그것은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, 재판부는 그 이전에 더 근본적으로 그래 이용 어찌고 그러는데 이용이 뭐야 이게. 이용이 망을 광케이블을 통해서 컨텐츠가 가는 거죠. 송신하는 그 이용인데, 물론 기술적으로는 어떤지 저희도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게 이용이죠. 그게. 저 사람들이 그렇게 보내고 있잖아요. 우리 망을 통해서. 우리는 그게 이용했다는 것이고, 우리가 침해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유상성이, 아까 유상성, 무상성이 쟁점이 된다고 하는 게 바로 잘 보신 거거든요. 야, 이게 상법상은 당연히 유상으로 보이는데, 이건 왜냐하면 상인의 상행위, 우리 주식회사는 당연히 상이잖아요. 상인의 상행위는 당연히 유상성을 전제로 하는 건데, 거기에 대해서 너희들 그 원고들은 어떤 생각이냐라고 물어보는 것으로 저희들은 이해를 했어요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는 뭐 당연히 아까 그리고 그 2018년 5월 말 6월 초 이 당시에 그 망을 연결하면서 동경에서 연결하면서 그때 어떤 생각을 했느냐라고 하는 것이고, 우리는 아니 망을 연결하면 이 회사들끼리 망이면 당연히 유상으로 하는 걸 전제로 했던 것이고, 뭐 원고는 다른 생각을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, 지금 그것이 서로 생각이 다른 겁니다.